매년 새해가 되면 신문이나 여러 언론사에서 딱 처음에 그 가지고 있는 수식어가 희망찬 새해, 뭐 밝은 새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근데 특이한 게 올해는 신문이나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전부 다 여전히 코로나로 고통받는 새해, 여전히 암울한 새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주류입니다. 이전까지 늘 새해를 맞이하면 밝은 날 희망을 얘기를 하지만 이제는 희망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새해가 되었을 때 올해는 코로나가 더 많이 퍼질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 많은 환자들이 생길 거라고 합니다. 예전엔 코로나에 걸리면 병원으로 갔는데 이젠 병원에서 받아주지도 않는답니다. 이제 씨피알 테스트도 병원에서 잘 안 해준답니다. 이제는 걸리는 게 죽지 않으면 집에서 치료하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 수업을 하지 않습니다. 회사원들은 이제 재택근무가 계속해서 연장됩니다. 작은 사업을 하는 분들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곳곳에서 있어서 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희망찬 새해, 밝은 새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봐도 희망이 없습니다. 정치를 보면 더 희망이 없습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이 암울한 시대, 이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시작을 하는데 이 세상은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물질에 집착하고 돈에 집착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새해에 나오는 많은 언론의 보도들이 주로 하는 내용들이 뭐냐 하면 코인에 투자하라, 부동산에 투자하라, 뭐 어디에 투자하라, 물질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신문에 보니까 일월 일일 풍경이 나오는데 로또만이 희망이다. 그래요. 언제부터 그래요? 로또만이 희망이다. 그래서 로또 일 등 당첨 잘 되는 곳에서는 새벽부터 줄을 줄을 서가지고 이게 유일한 희망이라고 새해 아침부터 그곳에 줄을 서고 그곳에 기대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이 땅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간다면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절망을 얘기하는 시대에 어디에 소망을 두며 어디에 집중하며 어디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한번 특강을 해서 아주 좋은 투자자를 모아서 코인 투자법, 부동산 투자법 뭐 이런 거 할까요? 그렇게 하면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새해가 될까요? 그러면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새해가 될까요? 그러면 우리가 힘차게 이 한 해를 이겨나갈 수 있습니까? 성경은 결코 그렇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라고 우리가 고민할 때에 이 절망의 시대에 우리가 정말로 집중하고 바라보고 고민하고 엎드리고 또 우리의 행동으로 달려가야 될 중요한 핵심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삼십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아멘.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이 새해를 시작할 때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우리에게 힘나는 한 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어느 곳에서도 희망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만은 우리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이 세상이 어떤 형편이든 간에, 이 세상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우리가 만나는 현실이 어떤 현실이든 간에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대원칙이 있고 핵심이 있는데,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주는 희망, 우리에게 선포하는 희망은 헛된 것이고 일시적인 것이고 때로는 눈속임이 있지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의 이 선포가 오늘 우리들에게 아멘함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히 경험하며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이 복된 이천이십이 년이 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 그 말씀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팔을 길게 했다가 짧게 했다가 넓게 폈다가 좁게 펴는 분이 아니시라, 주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조건 없이 상관없이 새 힘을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 소망으로 우리는 이 한 해를 시작해야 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다른 것을 의지해봐야 소용없다고 그럽니다. 다른 사람을 의지해봐야, 내 지혜를 의지해봐야, 내 경험을 의지해봐야, 내 청춘을 의지해봐야, 다른 어떤 힘 있는 사람을 의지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혜가 많습니까? 지혜자에게 얘기를 합니까? 그래봐야 인생의 지혜라는 것은 당대의 경험에 한정되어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청춘을 믿습니까? 순식간에 여러분들 병원, 가, 병원 다니는 게 더 바빠집니다. 물질, 성경의 말씀대로 물질이 많고 물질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고통과 고민은 훨씬 더 깊어진다고 그랬습니다. 사람 의지합니까? 좋은 사람 많습니까? 예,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만나는 가장 아픔은 내가 믿었던 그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고, 내가 의지했던 그 사람이 나를 아프게 할 때 인생에서 제일 아픈 것이 바로 인생의 근본적인 원리라는 것을 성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경험으로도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희망이 없고 어렵고 절망이 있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뭘 더 집중하냐면 나의 지혜, 나의 경험, 나의 젊음, 나의 물질, 그리고 내 주변에 나를 도와주는 그 사람들을 자꾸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물론 저도 급할 때 하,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이곳에서 급하고 당황스러운 일을 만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내 마음의 핵심의 본질이 누구냐, 어디를 향하여 내가 집중하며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권하기를, 이 한 해에 내 마음에 무슨 일을 만나든, 어떤 어려움이 있든, 어떤 병원을 쫓아다니든, 어떤 결과가 나오든, 어떤 눈물 나는 일이 있든, 어떤 상황을 만나든 여호와 하나님을 꼭 붙드는 그 손을 결코 놓지 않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다음 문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직 변함없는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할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이사야서 사십구 장에도 보면 이십삼 절의 하반절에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믿으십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얼마나 위급한 일들이 많이 만날 수 있습니까? 이 시대가 평탄할 것 같습니까? 언론의 보도가 잘못됐습니까? 아닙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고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고통을 당하지 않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너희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누가 약속했습니까? 제가 있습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주를 의지하는 자, 주를 바라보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이 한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시는 그 은혜가 있음을 확실히 믿고 담대하게 달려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영국의 한 젊은 이가 이 말씀을 읽고 인생이 바뀌었어요. 그 사람 이름이 누구냐면 바로 찰스 스퍼전이라는 분이에요. 그분이 유명한 목사님. 영국과 미국의 대부흥기를 이끌었던 그 목사님이 이 말씀을 듣고 내가 여호와를 바라보고 여호와를 의지할 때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고 내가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 믿음으로 그가 담대하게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 땅까지 와서 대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갔던 그 중요한 말씀이 이 말씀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믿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믿는다면 정말 만만치 않는 이 한 해, 녹록치 않는 이 한 해, 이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성경은 계속해서 위기 때마다, 힘든 세월을 보내는 사람마다, 고통의 문턱 앞에 선 사람마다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 여호와만 의지해야 돼. 예수를만 붙들어야 돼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좀 더 깊이 묵상해봐. 좀 더 좋은 사람 찾아봐봐. 좀 더 많은 인포메이션을 가지고 있어 봐봐. 성경은 단 한순간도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온전케 하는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가 이 절망의 시대를 살아갈 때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에게 주, 이 말씀을 주신 이 당시는 어떤 상황이느냐? 이사야서 이 당시도 이스라엘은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사야서가 육십육, 육십육 장이 있는데 굉장히 긴 성경입니다. 내용이.
근데 이것을 우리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나눌 수 있고 사십 장부터 마지막 육십육 장까지 나눌 수 있는데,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내용은 대부분이 뭐냐면 이스라엘의 범죄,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징벌, 여기에 대한 얘기가 바로 오늘 우리 읽은 본문 사십 장 바로 앞에 있는 삼십구 장까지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스라엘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십 장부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은혜를 주실지에 대한 축복의 말씀으로 이제 사십 장부터 채워지고 있는데, 그 사십 장의 말씀의 회복과 이, 이 은혜 주시는 이때가 되었을 때에도, 이 선포가 있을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은혜 주실 거라고 믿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자꾸 제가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아멘은 하지만 못 믿는 경우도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했어요. 오늘 본문 읽은 본문 이십칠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상태, 그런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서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 하느냐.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인생길 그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고, 내가 송사하는 일, 내가 억울한 일, 내가 고통받는 일, 이거 하나님 신경 안 쓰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계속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들 뭔 잘못했는지는 모르고 계속 그렇게 불평하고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불평하며 절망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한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절망의 시대에 뭐 하나님 우리 관심 없잖아요. 아이고 하나님은 뭐 저 높은 사람, 대단한 사람에 관심이 있지, 내 인생은 주님께서 생각하신 그 라인에서 벗어났고 나의 송사는 주님 그 별로 신경 쓰지 않으시잖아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게 아니야. 나는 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아. 힘 없니? 내가 힘 줄 거야. 용기 없니? 용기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시고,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선포하여 주고 계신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새 힘 줄게, 능력 줄게, 도와줄게라고 말씀하시는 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오늘 이 본문에 특별히 세 가지가 나오는데, 그 첫 번째 은혜가 뭐냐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이 앙망하는 자라는 말은 의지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러분들, 자녀들이 아버지를 바라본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를 의지한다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만 바라본다. 그 무슨 얘기예요? 아내를 의지한다는 얘기예요. 아내가 남편만을 바라본다. 의지한다는 얘기예요. 앙망한다는 게 뭐냐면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럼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베네핏 첫 번째가 뭐냐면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감 같은 새 힘을 주시겠다. 성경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삼십 절 앞부분, 삼십일 절 우리 앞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아멘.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 절망의 시대, 어려울 때, 가슴 답답한 일이 만났을 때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은혜가 뭐냐면 독수리가 날개침처럼 올라갈 것이요. 근데 이 이사야 시대는요, 힘차게 올라가는 건, 제일 힘차게 올라가는 건 독수리였기 때문에 독수리가 날개침같이 올라갈 것 같은 그런 은혜라 얘기를 했어요. 그럼 요즘 기록하면 뭘까요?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대기권을 뚫고 올라가는 것처럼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이게 이사야 시대에서 가장 힘있게 올라가는 게 독수리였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로켓이 대기권을 뚫고 올라갈 것 같은 그런 강력한 힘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 한 해에 우리 삶 속에 증거로 확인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된다면 이 한 해가 두려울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지금 주시는 이 은혜의 첫 번째가 바로 그 능력으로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이 뭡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것은 뛰어도 지치지 않을 것이다. 뛰어도 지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삼십 절 중반까지 읽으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두 번째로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아멘. 뛰어다니도 지치지 않는다. 우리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한 번씩 뭐 예전에 야외 예배할 때 보면 어른들이, 아, 저분이 어른이 좀 이렇게 연세가 드셨구나 느끼는 가장 대표적인 게 조금만 하면 지치세요. 그리고 우리가 그 단풍 트레킹을 매년 갔지 않습니까? 제 해밀턴 쪽에 너무 예쁜 데 가잖아요. 제가 어른들하고 늘 같이 가보면 그전에는 막 씩씩하게 저보다 더 가시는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저하고 같이 보조 맞추다가 이제는 아, 목사님 힘들어요. 그럼 지치는. 우리의 육신은 세월이 지날수록 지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구십 대 분이요, 갑자기 막 역기 막 백 킬로그램씩 들면 사실 징그러워요. 그 너무 그렇게 그거는 것까지 그래 아름답다 얘기 못해요. 지금 여기서 달려도 지치지 않는다는 것은 그의 영혼과 그의 마음과 그의 눈빛이 결코 어떤 상황과 어떤 형편 속에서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 최초로 올림픽에서 마라톤 종목에 이 연패한 선수가 누군지 아세요? 이 사람이 아프리카에서 최초로 올림픽 금메달 받은 선수예요. 여러분 아시는 분 많을 거예요. 이디오피아의 아베베라는 선수예요. 마라톤 선수 아베베. 뭐 맨발로 뛰었죠. 경기 직전에 신발을 어디서 지급받았는데 발이 안 맞아서 그냥 맨발 벗고 뛰어서 금메달 땄어요. 그리고 그 다음 올림픽, 동경올림픽에도 금메달을 땄어요. 그때는 신발 신고 뛰었어요. 결승전 도달하고 나서 인터뷰를 하는 걸 제가 올림픽 무슨 뭐 그 관련된 영상에서 봤는데 뭐라 그러냐면, 지금 마라톤 끝나고 도착했는데 뭐라고 인터뷰하냐면, 네, 저는 지금 출발해도 또 뛸 수 있대요. 와, 그 마른 분이 어디서 그리 힘이 나는지 그게 참 신기해요. 똑같은 거예요. 저 사람이 그렇게 지치지 않을 이유가 없지만, 저 인생이 그렇게, 그렇게 힘이 날 이유가 없지만, 신기하게 힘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한 해 우리가 겪어야 될 일들, 이 한 해 우리가 지나가야 될 일들, 결정해야 될 일들 중에 벌써 겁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있습니다. 벌써 걱정되는 일 있지 않습니까? 벌써 시작도 하기 전에 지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그 일을 경험하고 겪고 지나가고 그 일들과 싸우며 나갈지라도 그 달려가는 길에 결코 지치지 아니할 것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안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나요? 어떤 일들을 만나게 되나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지치지 않는 힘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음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힘이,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 믿는 능력이 어디서 증거로 나옵니까? 세상과 달라야 될 거 아닙니까? 세상에 사는 사람과 뭔가 다른 것들을 경험하고 다른 것들을 체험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바로 그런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가 있느냐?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삼십일 절 전체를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을까요? 삼십일 절 전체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 전에 이제 뉴스를 보는데 그 기자가 그 어느 그늘 밑에서 잠을 자고 쉬고 있는 택시 기사님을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기사님 보고, 아이고 일하시는 게 너무 힘드셔서 이렇게 쉬시는 겁니까? 그랬더니 기사님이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손님이 없어서 힘들어요. 그렇게. 그리고 밤새 이제 오징어 잡, 오징어 잡이가 원래 불을 밝혀서 하기 때문에 밤새 오징어 잡이하고 이제 항구로 들어온 어부에게 또 이 기자가 질문해요. 많이 밤새 일하시나 힘드셨죠? 그랬더니 그거보다 똑같은 얘기를 해요. 밤새 일해서 힘든 게 아니라 물고기가 많이 안 잡혀서 힘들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힘들고 지치는 것은 우리가 일이 많고 해야 될 사명이 많아서 힘들고 지치는 법은 없습니다. 교회는 주의 일을 감당하느라고 지치고 쓰러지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께 사명받은 자가 주님 일 섬기다고 지치고 쓰러지고 그게 버거워서 못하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의 사명을 도망갈 때 더 피곤한 것이고, 그 일을 우리가 외면할 때 더 피곤한 것이고, 그 일 앞에 도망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지니까 우리에게 더 고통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한 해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절망의 시대를 선포하는 이때에 우리가 끊임없이 집중하고 나가는 것은 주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해 나갈 때에 우리의 생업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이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뜨겁게 사용하시는 용광로 같은 그 열기가 조금도 식지 아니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그런 인생으로, 가정으로 삼아주실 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없는 천만 명이 모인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으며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수백 명의 교인들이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무슨 사람의 의지라고 사람의 희망이 있어서 예배를 드립니까? 목사로부터 해서 어느 인간에게도 희망은 없습니다. 어느 인생에도 소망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그 은혜의 힘이 없으면 우리는 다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안에도 우리가 예배의 자리, 사명의 자리, 주님 앞에 집중하여 바라보는 그 은혜의 자리를 놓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오히려 이 절망의 시대에 더 큰 힘과 이 절망의 시대에 세상이 보여주지 못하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희망의 제목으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의 놀라운 아름다운 감사의 열매를 맺어드릴 수 있는 이 한 해가 다 될 수 있도록 함께 달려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인류에게 평안의 시대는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류들은 언제나 절망의 시대를 바라봤습니다. 그러나 절망이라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에게 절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그 순간부터 어떤 상황이든 형편이든 다 절망입니다. 교회에 헌금이 넘쳐나고 사람들이 넘쳐나고 교회의 예배가 기가 막힌 시스템으로 기가 막힌 퍼포먼스로 그렇게 사람들이 앉아만 있기도 해도 막 감정 유동치는 그런 예배, 그런 설교, 그런 찬양, 그런 시스템. 예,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절망에서 벗어나는 게 아닙니다. 절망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여호와를 앙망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절망의 시대밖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국의 대통령 선거 지금 다는데 참, 참 세상에 그 어떤 소설보다 재밌어요. 뭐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막 펼쳐지는데, 특히 여러분들 허경영이라는 분을 아시나요? 왜 쓸데없는 사람 알고 그래요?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종교집단 대표예요. 종교집단 대표인데 요번에 또 대통령 선거에 나왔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노래도 뭐 앨범도 나오고 뭐 얘기하는데 참 재밌더라. 뭐라 하냐면 내 눈을 바라봐. 뭐 뒤에 뭐 있어요. 내 눈을 바라봐. 뭐 병이 나을 것이고 뭐 잘 될 것이고 뭐, 뭐 얘기가 많아요. 내 눈을 바라봐. 그래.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는데도 사람들이 그 사람 쳐다보더라고. 신기하더라고. 제가 그걸 보면 야, 나는 설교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하는데도 나를 안 쳐다보는데 이 사람은 그 이상한 사람이 나가 내 눈을 바라봐. 그런데 자기 돈 내면서 바라봐. 비법이 뭘까? 여러분들 놀라운 게 제가 며칠 전 보도 보니까 그 내 눈을 바라봐는 그 사람이 지지율이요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삼 위예요. 삼 위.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그냥 오 퍼센트 그러니까 작아 보이죠. 대한민국 유권자가 사천사백만 명입니다. 사천사백만 명 중 오 퍼센트가 그 눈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힘없겠대요. 소망이 있대요. 인간이 이렇게 어리석습니다. 시대가 절망스럽고 희망을 말하지 못하는 시대일수록 세상 바라보면 안 되고 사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여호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사람 쳐다보면서 그것을 낫겠다고, 거기 사람 쳐다보면서 성공하겠다고, 사람 쳐다보면서 내 힘 얻겠다고 하는 어리석은 모습이 인간의 보편적인 모습이라면, 오늘 우리가 깨어 정신 차려서 여호와를 적극적으로 힘있게 붙들지 않으면 우리는 순식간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 한 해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의지하는 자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들이, 그리고 생명 같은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 어떤 어려움과 절망과 어둠 속에서도 이겨내고, 그것도 넉넉히 이겨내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독수리가 날개침처럼 한번 솟아오르고 달려도 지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상처럼 일어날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앙망하는 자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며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안에도 세상은 절망을 말하고 세상은 사람을 의지하라 그러고 물질을 찾으라 하지만 저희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앙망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세상이 보지 못하는 희망과 소망과 능력과 은혜로 이 안에 채워 주시옵소서. 주여, 주를 바라보는 자들의 그 눈빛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무시로 때마다 주를 바라볼 때에 주께서 항상 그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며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심으로 이 이천이십이 년 끝날에 되었을 때 주여 절망 가운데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온 성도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한 해도 주의 은혜 가운데 달려가기를 원하고 육신의 질병 있는 자들이 주님 부름 받기 전에 깨끗하게 치유함 받기를 원하고 삶의 어려움과 눈물의 제목들이 감사의 열매로 전환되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하며 주 앞에 바라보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인도하신 가운데 찬양으로 넘쳐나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